안녕하세요. 설이맘입니다. 이번 시간은 무지개 수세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별수세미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무지개 수세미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무지개 수세미는 가운데 매직링 만들어 주고요. 15코부터 시작해서 단을 늘려가면 되는 쉬운 수세미가 되겠습니다. 끝에 부분에는 흰색으로 구름을 표현하기 위해서 만들어줬고요. 같은 세트 반복이라서 어렵지 않게 뜨실 수 있으실 겁니다. 색은 무지개색이라서 빨, 주, 노, 초, 파, 보 이렇게 6가지 색이 들어가고요. 흰색 실까지 해서 7가지 들어갑니다. 별 수세미는 제가 링크 걸어 두겠습니다. 여러분들 예쁘게 많이 많이 뜨셨으면 좋겠습니다. 실 7가지 색깔 준비해 주시고요. 바늘은 모사용 6호 바늘 사용을 했습니다. 가위하고 돗바늘 준비해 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예쁜 무지개 수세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색 스타일로 만들어 봤습니다. 가운데를 빨강색으로 하는 거랑 가운데를 보라색으로 하는 거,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들었는데요. 이건 좀 더 밝은 스타일이고 이건 약간 어두운 스타일로 만들어지죠. 자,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시는 걸로 색깔 만드셔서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가운데에 보라색 들어갈 이 무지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 가지고 와서 잡아주시고요. 동그랗게 말아서 매직링 만들어주세요. 자, 원 안으로 바늘 넣어주시고요. 그대로 바늘을 실 뒤로 가지고 와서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원 위로 매듭이 만들어졌습니다. 원 안으로 한길긴뜨기 15개를 해줄 겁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한길긴뜨기에 기둥코로 사슬 3개 올려서 한길긴뜨기 하나를 해주세요. 자, 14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실 감아서 원 안에 넣고 올린 후에 실 가지고 와서 2개씩 두 번 나오면 한길긴뜨기 만들어집니다. 자, 기둥코 포함해서 2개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실 감고 원 안에 넣고 올린 후에 2개씩 두 번 나와주세요. 한길긴뜨기 됐습니다. 자, 3개 됐고요. 다시 한길긴뜨기 4개, 한길긴뜨기 5개, 한 개 긴뜨기 6개, 한 개 긴뜨기 7개, 한 개 긴뜨기 8개, 한 개 긴뜨기 9개, 한 개 긴뜨기 10개, 한 개 긴뜨기 11, 한 개 긴뜨기 12, 한 개 긴뜨기 13, 한 개 긴뜨기 14, 마지막 꼬리실 짧아지시면 이렇게 좀 잡아 당겨 주시고요. 마지막 한 개 긴뜨기 15개 해서 끝이 났습니다. 자, 꼬리실 쭉쭉 잡아 당겨서 오므려 주시고요. 빼뜨기는 사슬 세 번째 부분에 해주시면 됩니다. 사슬이 하나, 둘, 셋 이 부분이고요. 헷갈리시면 한 개 긴뜨기 된 몸통 위에 이렇게 두 줄 있고요. 몸통에 연결된 줄까지 이렇게 세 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코가 보이죠? 이렇게 사이에 이렇게 코가 있습니다. 이 코, 첫 번째 코 전에 사슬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는데요. 빼뜨기는 보라색, 다음 파랑색이죠. 파랑색 실 가지고 와서 파랑색 실 잡아준 후에 뒤에다 붙이고요. 그대로 빼뜨기 한꺼번에 통과. 자, 이렇게 하면 빼뜨기 되고요. 실 색깔 바뀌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다음 단은 15코였는데 30코로 늘려줄 겁니다. 그러려면 각 코에 한 개 긴뜨기 2개씩 해서 30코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한 개 긴뜨기의 기둥코로 사슬 3개 올려서 한 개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그대로 실 감아서 아까 빼뜨기 된 이 조그만 사이 부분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는데요. 꼬리실들 전부 다 올려주세요. 파랑색 실하고 보라색 실 2개 다 올려서 한 개 긴뜨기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코에 한 개 긴뜨기 2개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코에 여기죠. 여기에 바늘 넣어서 한 개 긴뜨기 2개를 해주세요. 꼬리실 다 올려주시고요. 한 개 긴뜨기 2개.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코에도 한 개 긴뜨기 2개가 만들어졌습니다. 똑같이 세 번째 코에도 2개 들어가면 되겠죠. 꼬리실 올려주시고요. 세 번째 코에도 한 개 긴뜨기 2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각 코에 한 개 긴뜨기 두 개씩 해서 30코 만들어 주시고요. 뒤에 꼬리실들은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 보라색 실도 이제 안 쓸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다 잘라주시면 됩니다. 정리해 주시고요. 파란색 실로 한 개 긴뜨기 두 개씩 해서 마지막 코까지 떠서 30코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복하시고 빼뜨기 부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한 개 긴뜨기 두 개에서 끝이 났습니다. 자, 빼뜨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빼뜨기는 사슬 하나, 둘, 셋. 세 번째 부분에 해주시면 되고요. 헷갈리시면 한 개 긴뜨기 된 코, 몸통 위에 코, 이렇게 위에 두 줄, 몸통에 연결된 줄까지 세 줄 해서 코 있죠. 이 코 전에 사슬에 위에 두 줄, 밑에 한 줄 잡으셔서 빼뜨기 해주시는데요. 초록색 실 가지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뒤에 붙인 후에 초록색 실로 빼뜨기 해줍니다. 자, 이제 초록색 실로 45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0코로 끝났는데요. 45코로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러려면 첫 번째 코에 한 개 긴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 한 개 긴뜨기 두 개, 첫 번째 코에 한 개 긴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 한 개 긴뜨기 두 개, 이렇게 1, 2, 1, 2를 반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한 개 긴뜨기의 기둥코로 사슬 3개 올려서 한 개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다음 두 번째 코에 넣어서 꼬리실들 다 올려서 떠주세요. 이 파란색 실까지 올려주시고요. 두 번째 코에 한 개 긴뜨기 두 개를 넣어주세요. 하나, 둘. 자, 다시 첫 번째 코에 한 개 긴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 한 개 긴뜨기 두 개, 꼬리실 다 올려주시고요. 하나, 둘. 자, 이렇게 1, 2, 1, 2를 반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총 15세트 반복해주시면 45코로 늘어납니다. 자, 이 뒤에 실은 같이 떠졌기 때문에 실 잘라주시면 되고요. 초록색 실로 한개 긴뜨기 1, 2, 1, 2 반복을 해주세요. 15번 반복하시고요. 마지막 빼뜨기 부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코에 한개 긴뜨기 2개에서 45코 만들어졌습니다. 자, 빼뜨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빼뜨기는 사슬 하나, 둘, 셋. 세 번째 부분에 해주시면 되고요. 헷갈리시면 앞에 한개 긴뜨기 된 코, 이렇게 연결된 코 찾으시고요. 이 코 전에 사슬에 바늘 넣어주시고, 노란색 실 준비하셔가지고요. 노란색 실 뒤에 붙여주시고 그대로 한꺼번에 통과해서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45코 됐고요. 다음 단은 60코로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첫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하나, 이번에는 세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두 개 해서 1, 1, 2를 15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한개 긴뜨기에 기둥코로 사슬 3개 올려서 한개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자, 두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꼬리실 다 올려주시고요. 두 번째 코에도 한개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세 번째 코는 한개 긴뜨기 두 개에서 늘려주면 됩니다. 하나, 세 번째 코에 하나 더, 둘 해서 1, 1, 2를 반복을 해주세요. 자, 밑에서는 1, 2를 반복했는데요. 위에서는 1, 1, 2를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첫 번째 코에 꼬리실 올려주시고요. 한개 긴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하나, 꼬리실. 자, 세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두 개, 1, 1, 2 해서 하나, 둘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세트 반복됐고요. 뒤에 꼬리실 같이 떠줬기 때문에 초록색 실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1, 1, 2 반복하셔가지고 60코 만들어주시고요. 마지막 빼뜨기 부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코에 한개 긴뜨기 두 개에서 끝이 났습니다. 빼뜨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빼뜨기는 사슬 하나, 둘, 셋, 세 번째 부분에 해주시면 됩니다. 헷갈리시면 한개 긴뜨기 된 코 위에 두 줄, 밑에 한 줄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몸통에 이 코 전에 사슬에 위에 두 줄, 밑에 한 줄 잡으셔서 빼뜨기 해주시는데요. 이번에는 주황색 실 가지고 와서 잡아주시고요. 뒤에 붙인 후에 그대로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60코 만들어줬습니다. 다음 탄은 75코로 늘려줄 겁니다. 자, 그러려면 첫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하나, 세 번째 코에도 한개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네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두 개 해서 1, 1, 1, 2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한개 긴뜨기가 하나씩 늘어나죠. 자, 해보겠습니다. 자, 한개 긴뜨기에 기둥코로 사슬 3개 올려서 한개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두 번째 코에 꼬리실 올려주시고요. 두 번째 코에도 한개 긴뜨기 하나, 세 번째 코에도 한개 긴뜨기 하나, 네 번째 코에는 한개 긴뜨기 두 개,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한 세트 됐습니다. 이거를 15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첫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하나, 꼬리실 올려서 떠주시고요. 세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하나, 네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두 개, 하나, 둘. 자, 해서 1, 1, 1, 2를 두 세트 반복했습니다. 15번 반복하셔가지고요. 75코 만들어주시고요. 마지막 빼뜨기 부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코에 한개 긴뜨기 두 개에서 끝이 났습니다. 빼뜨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빼뜨기는 사슬 하나, 둘, 셋. 세 번째 부분 해주시면 되고요. 헷갈리시면 앞에 한 개 긴뜨기 된 코 연결되어 있죠, 몸통에. 이 코 전에 사슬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위에 두 줄, 밑에 한 줄 잡으시고요. 빨간색 실 가지고 와서 빼뜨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실 잡아주시고 뒤에 붙인 후에 그대로 빼뜨기. 자, 이렇게 해서 75코 만들어졌고요. 자, 빨간색으로는 이제 90코 만들어줄 겁니다. 앞에서는 한개 긴뜨기 3개 하고 늘려뜨기 하나 들어갔는데요. 이번에는 한개 긴뜨기 4개 하고 늘려뜨기 하나 들어가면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한개 긴뜨기의 기둥코로 사슬 3개 올려서 한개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자, 두 번째 코에 꼬리실 올려주시고요. 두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하나, 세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하나, 다음 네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이제 다섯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두 개에서 늘려뜨기 들어가면 됩니다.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1, 1, 1, 1, 2가 반복되면 됩니다. 다시 첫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하나, 꼬리실 올려주시고요. 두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하나, 꼬리실. 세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하나, 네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다섯 번째 코에 한개 긴뜨기 두 개 들어가면 됩니다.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1, 1, 1, 1, 2를 15번 반복해 주시면 90코 되겠습니다.
자, 뒤에 지금 실 같이 떴기 때문에 잘라주시고요. 빨강색으로만 1112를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반복하시고요. 빼뜨기 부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한개 긴뜨기 두 개에서 끝이 났습니다. 자, 빼뜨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빼뜨기는 사슬 하나, 둘, 셋. 세 번째 부분에 해주시면 되고요. 헷갈리시면 한개 긴뜨기 된 코 이렇게 찾으셔서 그 전에 사슬에 위에 두 줄, 밑에 한 줄 잡으셔서 빼뜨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사슬 하나 더해서 빨간색 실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반복하시면 이렇게 큰 동그라미가 만들어집니다. 지금 수세미 실로는 좀 쭈글쭈글해졌을 거예요. 이 원을 반으로 접어서, 자, 이렇게 반으로 접었을 때 이쪽 사슬 3개 올라간 부분 이쪽이 끝으로 오고요. 이쪽 끝에 부분은 여기 늘려뜨기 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세 코까지 오면 45코 됩니다. 여기 이쪽 부분을 맞춰주면 됩니다. 이렇게 끝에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냥 반 접으면 자연스럽게 되는데요. 혹시 좀 헷갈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슬 3개 올라간 부분 잡으시고요. 이쪽 끝에 부분은 마지막 늘려뜨기 한 부분에서 하나, 둘, 세 칸 더 오면은 45코 됩니다. 뒤에 45코, 앞에 45코 해서 총 99죠. 45코씩 맞춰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얀색 실 가지고 오셔가지고요. 잡아주시고 시작을 이쪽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중앙 부분에 이렇게 몸통 부분에 바늘을 넣어주시고요. 흰색 실 올려주신 후에 여기서는 짧은뜨기 하나, 한 개 긴뜨기 하나, 두 개 긴뜨기 하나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올린 후에 사슬 하나 올려주시고요. 그대로 주황색 부분에 꼬리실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올려주시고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실 감아서 한길 긴뜨기 그대로 걸어서 같은 부분에 한길 긴뜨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늘에 실 두 번 감아서 이쪽 부분에 두 개 긴뜨기 해주세요. 두 개 긴뜨기는 두 번 감아서 한 번, 두 번, 세 번 나오면 두 개 긴뜨기 됩니다. 자, 이렇게 두 개 긴뜨기 들어갔으면 다시 이쪽 사이 부분에 한 개 긴뜨기 하나 넣어주시고요. 다음 짧은뜨기로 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쪽 끝에 부분에 동그랗게 모양 하나 만들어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황색 부분에 한 세트를 만들어줬고요. 이제 이쪽 부분에서는 세 코를 사용해서 세트를 만들어 줄 겁니다. 코 사이사이 하지 않고 이 몸통 사이사이 부분에 넣어서 반복을 해주겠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늘을 넣어 주시는데요. 저 뒤에 부분하고 같이 떠줘야 됩니다. 지금 사슬 3개 부분 앞에 왔고요. 그 바로 옆에 몸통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쪽 부분에 넣어서 떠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그대로 짧은뜨기 하나 들어가고요. 두 겹 겹쳐서 짧은뜨기 하나, 같은 부분에 넣어서 한 개 긴뜨기 하나 넣어주시고요. 다음 두 번째 몸통 사이 부분에 두 개 긴뜨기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바늘 넣으면 뒤쪽 같이 떠지게 됩니다. 자, 넣어서 두 개 긴뜨기 넣어주시고요. 두 번, 세 번 넣어서 두 개 긴뜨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부분에는 한 개 긴뜨기, 짧은뜨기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실 감아서 세 번째 부분에 그대로 들어가죠. 세 번째 부분에 한 개의 긴뜨기 넣어주시고요. 다음 짧은뜨기 넣어주시면 한 세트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거를 15세트 반복해주시면 구름이 15개가 나오겠습니다. 자, 옆에 부분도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옆에 사이 부분에, 몸통 사이 부분에 넣고 뒤 그대로 들어가죠. 자, 이 사이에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그 다음 실 감아서 한 개의 긴뜨기. 그래서 첫 번째 부분에 짧은뜨기 하나, 한 개 긴뜨기 하나 들어갔습니다. 자, 두 번째 부분에는 두 개 긴뜨기 들어가면 됩니다. 바늘에 실 두 번 감고요. 두 번째 여기 몸통 사이 부분에 넣어서 두 개 긴뜨기 해주시고요. 세 번째 부분에는 한 개 긴뜨기, 짧은뜨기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 개 긴뜨기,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또 한 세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한 구름 만들 때마다 세 코를, 세 몸통을 사용을 하면 됩니다. 다시 옆에 부분도 사이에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한 개 긴뜨기 하나, 두 번째 부분에는 두 개 긴뜨기 하나, 자, 세 번째는 한 개 긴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해서 또 세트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트를 반복하셔가지고요. 15번 반복하시면 45코 사용이 되고요. 마지막 부분에는 또 이거를 하나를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주황색 부분 같이 한번 떠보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에 고리 만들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해 주시고요. 마지막 부분 뜨실 때 플레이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부분까지 세트 완성해 줬고요. 이제 이 주황색 부분에 몸통을 이렇게 들어서 한 세트를 더 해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 다음 한 개의 긴뜨기 해주시고요. 다음 두 개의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그 다음 한 개의 긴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해서 끝이 났습니다. 이쪽 하나 한 번 더 해서 빼뜨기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 가운데 부분으로 와서 고리를 한번 만들어 줄 겁니다. 실을 좀 넉넉하게 하셔가지고 잘라주시고요. 그대로 빼준 후에 돗바늘 가져오셔서 연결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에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가운데 부분 정해가지고요. 이쪽 부분에 만들어 주겠습니다. 실을 이렇게 사이사이에 넣어서 가운데 부분까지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이사이에 넣어서 이동. 자, 이렇게 가운데 부분까지 왔으면요. 이쪽 위쪽 부분에 이쪽까지 연결을 해주시고 돗바늘 빼시고요. 바늘 가져오셔서 잡아주시고 위에 바늘 넣어주시고요. 그대로 올려서 사슬 12개 올려주시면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12개 올려줬으면 그대로 밑에 부분으로 내려와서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 더 해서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리 만들어졌고요. 이 남은 실은 바로 자르시지 마시고 돗바늘 이용해서 하셔가지고 꼼꼼히 숨겨주시고요. 이제 이쪽 방향으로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 실도 안쪽으로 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지개 수세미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별 수세미하고 같이 있으면 예쁩니다. 여러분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